일반 빠르게 끝내고 경량 갑시다. <laughs>
그래야겠다. 발소리 나거든? 아, 스발. 놓쳤다.
에라이 에이.
놓쳤다. 일단 창밖에 안 보였어. A 가서 뒤졌네, 다.
가가지고 다 죽었어, 씨, 애들. <laughs>
온다.
야, 애들 온다, 절로. 절로 다 온다. 야, 뒤에도 조심. 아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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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! 아, 저기 안 맞았어. <laughs> 해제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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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제한다. 아, <laughs>
이겼어. 뻥.
마무리.
아, 다행이다. 어우, 야, 씨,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오딘. <laughs> 안 한 게 아니라 아예 안 뜬다는 건데? 오케이, 나이스. 그렇지. 오케이, 야, 나 먹고 바로 되돌아갈게.
왼쪽에 있다.
어디야? 오케이, 나이스.
설치.
어딨어?
아, 내가 설치해야 되구나.
그렇지. 깔쌈.
오케이.
저기 있다.
마무리.
나이스! 근데 웃긴 게 이 맵만 하면 왜 B 하면 왜 잘 뚫리냐? <laughs> 이 맵만 했다면 왜 B 왜 이렇게 잘 뚫려? <laughs>
미호. 2층, 2층.
마무리.
아니! <laughs> 나만 하는 줄 몰랐어, 나는 진짜. 아, 진짜. 아니, 나 말하는 줄은 진짜 몰랐어, 솔직히 말하면 진짜. 예?
왼쪽 아까 왔거든?
잠깐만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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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왔다. 오케이, 나왔어.
마무리.
어?
뭐야? 응? 아니,
노잼이라고 했던 사람 누구야?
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빨리 그거 돼? <laughs> 라운드가 왜 이렇게 빨리 끝나? <laughs> 아니, 씨. 우리가 하던 그 1번 맞아? <laughs> 1번에서도 막 전전긍긍 하더니 막.
돈 너무 많대. <laughs>
오케이, 한 놈! 나 개돌한다! 간다! <laughs> 가자, 가자. 어딨어? 오케이.
가짜는 보냈고.
나이스, 그렇지. 야, 그 안쪽, 안쪽. 통로, 통로. 통로, 통로.
파이프 설치
Rocket Launcher.
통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야, 솔직히 공포게임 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. 아, 진짜. 야, 세 명이 미친듯이 쫓아오는데. 야, 진짜. 야, 공포게임이지, 씨.
<laughs> 설치해도 계속 따라와. <laughs>
야, 공포게임 AI 귀신 수준이야. 보면 그냥 쫓아가. 아니.
진짜 B만 잘 뚫린다, 이메.
야, B만 해가지고 이게 다 뚫렸어, 이게.
일반에도.
전에도 그렇지만.
폭탄 로봇 출동!
왼쪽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riple kill.
그렇지.
적 발견.
마무리.
나이스.
오케이.
<laughs> 야, 압살인데? 야, 이거 8라운드에 바로 썰어치겠다, 이거. <laughs> 이게 뭐야. 이거 진짜. 야, 이 정도로 빨리 끝나는 거 처음 아니냐, 우리? 와, 최단 시간인데, 이거? 우리.
한 10분 됐을걸?
<laughs> 저기, B에만 졸라 몰려있으니까, A에 그거 되면은 그건데?
벽 세웠다, 여기.
뭐야, 일단.
아! 잘못 봤다. 오른쪽, 오른쪽.
어디야?
바로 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?
오른쪽. 거기, 그쪽.
아, 저기 있네.
마무리.
뭐야, 끝났네. <laughs> 끝났네! <laughs> 아씨, 이게 뭐야. <laughs> 게임이냐.
아, 나 총 안 샀어, 스벌. 총 주워야 되겠다.
자, 주워. 주워, 주워. <laughs> 주우면 돼.
아, 랭크가 이렇게 얼마나 잘 되면 좋아.
아, 개돌한다.
어?
오케이, 수놈! 그렇지! 이게 봐! 트위스다, 이게!
마무리.
<laughs> 아.
얘까지 잡은 거야?
와, 역습, 개짠다.
마무리.
나이스. <laughs>
박살을 내버리자고.
야.
잠시 후.
<laughs>
어.
공격팀 승리.
겁나 빨라. <laughs>